네, 먼저 세일즈 마스터입니다. 애터미 직급 체계에서 가장 첫 번째 직급은 세일즈 마스터입니다. 세일즈 마스터란 매월 일 일부터 십오 일, 십육 일부터 말일을 기준으로 좌우에 각각 이백오십만 피비를 달성한 사업자를 말합니다. 세일즈 마스터를 전반기, 후반기 유지하시면 월 이백만 원에서 사백만 원까지 수입이 가능합니다. 승급 프로모션으로는 헤모힘, 더 페임, 이브닝 케어 사 종 각각 한 세트씩 주어집니다. 네, 이월 하반기와 삼월 전반기에도 많은 분들이 세일즈 마스터로 승급하셨는데요. 한국 사백사십팔 명을 포함한 총 열네 개국에서 총 육백구십삼 명의 세일즈 마스터가 탄생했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세일즈 마스터 승급식은 대표자 이 인에게 증서가 수여가 되겠습니다. 승급 증서 수여에는 김대현 대표이사님께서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승급하신 모든 세일즈 마스터 분들을 대표해서 박현철, 조명래 회원님께서는 단상으로 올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무대로 올라오실 때 힘찬 박수로 축하해 주세요. 네, 먼저 박현철 new 세일즈 마스터님께서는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라겠습니다. 회원번호 일공오사오일팔이, 회원성명 박현철. 귀하는 애터미의 우수한 상품을 많은 소비자들에게 열심히 소개하고 애용자 그룹을 만들어 애터미가 인정하는 세일즈 마스터가 되었기에 이 증서를 수여합니다. 이천십구 년 사월 십이일 애터미 주식회사 회장 박한길. 네, 축하드립니다. 네, 승급 프로모션으로는 헤모힘, 애터미 스킨케어 시스템 더 페임, 이브닝 케어 사 종 각각 한 세트가 증정됩니다. 네, 대표님과 기념사진 촬영하실게요. 네, 하나, 둘, 셋. 네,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어서 조명래 new 세일즈 마스터님이십니다.
네, 승급증서 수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회원번호 팔오구사육삼공, 회원성명 조명래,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이천십구 년 사월 십이일 애터미 주식회사 회장 박한길. 네, 축하드립니다. 네, 승급 프로모션도 동일하게 제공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대표님과 기념사진 촬영하시도록 할게요. 네, 앞으로 보시고요. 하나, 둘, 셋. 네, 축하드립니다. 네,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대표님과 승급자분들 자리로 이동해 주시고요.
애터미를 만나 행복하고 성공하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고 있는 New Sales Master 박현철 인사드립니다. 제가 애터미를 처음 만나게 된 동기는 지난해 십일월 일박 이일간의 속리산 석세스 아카데미를 통해서 큰 감동을 받았습니다. 이때 첫 번째로 전국에 애터미 사업을 하시는 분들이 참 많다는 대중성에 놀랐고, 두 번째는 회장님의 균형 잡힌 삶에 대한 강의를 듣고 나의 인생을 다시 한번 되돌아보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셋째로 이날 최고의 하이라이트인 임페리얼 마스터 승급식에서 현금 십억을 지게차로 받는 모습을 보면서 감동을 받았습니다. 저는 그날 이후 나의 삶을, 인생의 시나리오를 다시 쓰면서 성공하기 위해서 열심히 뛰었습니다. 지체하기 어려워 사 개월 만에 판매사 도전을 결심하고 좌측에 이백오십만 피브이, 우측에 이백오십만 피브이, 합의 오백만 피브이를 한다는 것은 쉬운 일은 아니었습니다. 내가 생각을 바꾸어서 저의 승용차에 헤모힘, 앱솔루트 육 종 화장품, 기타 석류미인 등 다양한 제품들을 가득 싣고 제가 아는 지인, 저의 파트너 무조건 애터미의 좋은 점을 얘기하고, 그러다 보니 하루에 오십만 피브이까지도 했습니다. 예. 음. 그렇지만 좋은 일만 있었던 건 아닙니다. 어려운 일도 많았습니다.
저하고 너무나 친한 친구에게 헤모힘을 가지고 갔습니다. 우리 친구 너무나 좋은 친구입니다. 그러지만 이 친구 하는 말, 내 생전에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 중에 다단계 해가지고 성공한 사람 단 한 명도 본 적이 없다. 친구야, 네가 어떻게 다 이렇게 됐냐 하면서 오히려 저를 만류하면서 저를 붙잡았습니다. 그러지만 저는 내가 네가 만난 처음에 그 성공자가 되겠다고 하면서 제가 그 나왔습니다. 이 판매사를 가면서 제가 딱 느낀 것 두 가지. 재심합력의 위력, 정말 이거 중요합니다. 그리고 내가 잘 아는 사람에게 회원을 가입시키는 것이 아니라 애터미를 이해하고 긍정적이고 적극적이며 제품을 구매할 수 있는 사람을 여러분 밑에 달면 성공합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칠 학년 일 반 조명래 인사드립니다. 사 년 전 우연한 기회에 애터미 제품을 전달받았습니다. 어, 제가 제품을 써보니까 어, 나쁘지는 않아서 주변에, 어, <laughs> 주변에 제가 소개도 많이 해주고 하였는데 저는 절대 가입은 하지 않았습니다. 왜냐고요? 다단계라서요. 한평생 남편, 남편과 아이들 뒷바라지만 하고 살던 내가, 어, 남편이 벌어다 준 돈으로, 어, 아껴가면서 알뜰히 살아온 전데 다단계를 하락하는데 정말 그건 아니라고 생각하고 저는 절대 가입을 해주지 않았답니다. 어, 그러던 한 일 년 전, 어, 제가 단골로 다니던 우리 그 미용실에서 또 애터미를 만나게 됩니다. 어, 그 애터미 하는 딸과 모, 모녀가 너무 열심히 사는 걸 보니까 제가 가입을 안 해줄 수가 없어서 할 수 없이 가입을 해주었답니다. 가입을 해주고 나니까, 어, 센터에 놀러 오라고 그래요. 그래서 제가 센터에 놀러 갔답니다. 놀러를 갔더니 간 그 이튿날이 석센스 아카데미라나 이러면서 거기를 또 놀러 가자고 합니다. 저보고. 그래가 저는 거기가 뭐 하냐고, 뭐 하는 데냐고 물어봤습니다. 물어보니까, 어, 세미나를 한대요. 그래서 저는 아, 세미나 가서 앉아서 듣기만 들으면 되겠구나 했지만은, 어, 사실은 제가 세미나를 듣고 올 때는 춤추고 노는 데인 줄 알고 따라갔습니다.
세미나를 마치고 그 이튿날 어, 대구로 돌아오는 버스 안에서 어, 이 버스가 성공버스라 하면서 이 버스를 서른여섯 번만 어, 빠지지 않고 타면은 어, 성, 뭐가 돼도 된대요. 그 말에 귀가 조금 기우뚱하였습니다. 그래서 제가 서른여섯 번, 물론 나이는 칠십이 넘었지만 차 타는 건 탈 것 같았어요. 그래서 마음먹기 시작했습니다. 어, 제가 이제 그 길로 어, 세미나를 가면서 어, 많은 걸 느꼈습니다. 그래, 나도 할 수 있어. 어, 얼마든지 할 수 있다는 이런 생각에 계속 다니다 보니까 조금씩 이제 음, 회장님의 말씀이 귀에 들어오기 시작하는 거예요. 회장님의 말씀에 들은 분도 계시겠지만 그런 말씀 하셨지요. 배운 것도 필요 없다. 인물도 필요 없다. 또 나이도 상관없다. 파는 건 아무렇게나 얘기해도 되고 제품은 나한테만 팔으라 하는 이름을 말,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 저는 애터미를 다니면서 얼마나 열심히 다녔는지 하루도 안 빠지고 다녔습니다. 하루도 안 빠지고 다니면서 무슨 생각을 했냐면은요, 어, 내가 이제 이 나이에도 할 수 있다 하는 거를 어, 여러 사람 앞에 보여주고 싶어서 어, 오늘 제가 여기에 섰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어, 옛날 말에 어, 녹슨 칼도 쓰면 쓴다고 말했지요. 어, 저도 비록 녹은 쓰르지만 열심히 해서 어, 소비자 만나고 또 세미나 다니면서 죽기 살기로 열심히 해서 성공하겠습니다.
네, 다음은 다이아몬드 마스터입니다. 다이아몬드 마스터는 좌우에 각각 두 명 이상의 세일즈 마스터를 육성한 사업자를 말합니다. 다이아몬드 마스터를 전반기, 후반기 유지하시면 최소 월 사백만 원에서 천삼백만 원까지 수입이 가능합니다. 승급 프로모션으로는 헤모힘, 애터미 스킨케어 시스템 더 페임, 이브닝 케어 사 종 각각 한 세트와 탭북이 증정됩니다. 많은 분들이 다이아몬드 마스터로 승급하셨습니다. 이월 하반기와 삼월 전반기에는 한국 칠십삼 명을 포함한 여덟 개국에서 총 백구 명의 다이아몬드 마스터가 탄생했습니다. 축하의 박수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다이아몬드 마스터 승급식은 대표자 일 인에게 승급증서가 수여되겠습니다. 승급증서 수여에는 김대현 대표이사님께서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네, 승급하신 모든 다이아몬드 마스터분들을 대표해서 조영화 회원님께서는 단상으로 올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네, 무대로 올라오실 때 큰 박수로 환호해 주세요.
회원번호 사칠공이칠삼오, 회원 성명 조영화. 귀하는 믿음에 굳게 서서 애터미 사업을 열정적으로 전개하여 애터미가 인정하는 다이아몬드 마스터가 되었기에 이 증서를 수여합니다. 이천십구 년 사월 십이일 애터미 주식회사 회장 박한길. 네, 축하드립니다. 네, 승급 프로모션 헤모힘, 애터미 스킨케어 시스템 더 페인, 이브닝 케어 사 종 각각 한 세트와 최신 사양의 탭북이 증정이 되었습니다. 꽃다발도 받으시고요. 함께 애터미 여러분 외쳐드릴까요? 하나, 둘, 셋, 애터미! 네, 좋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대표님께서는 자리로 이동해 주시고요. 이어서 승급 소감 바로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애터미 뉴 다이아몬드 조영아 인사드립니다. 어, 많은 다이아몬드 분들이 새로 탄생하셨지만 제가 간택된 것은 어, 이 나이에도 이런 일을 해낼 수 있다라는 어, 하나의 본보기가 되기 위해서 저를 이 자리에 서게 한 줄 압니다. 어, 저는 <clears throat> 어, 젊었을 때는 공직 생활도 해봤었고, 어, 그리고 또 아이들 아동 문고 세일도 해봤어요. 아, 요즘 시대가 그 어떤 나의 영업을 한다라는 게, 어, 그게 길게 가지도 못할 뿐더러, 어, 수, 순간순간 변하는 그 시대에 따라서 제가 그걸 발맞춰 갈 수가 없기 때문에 정리를 하고, 어, 제 생각에 이제 노후에 좀 우아한 일을 좀 해봐야 되겠다. <laughs> 그래서 아, 내가 정말 이제는 어디다가 좀 산비탈 같은데 고즈넉한 곳에다가 커피 전문점을 하나 차려놓고, 아, 이제 내 생활을 해야 되겠죠 하고 커피 바리스타 자격증도 땄어요. 그게 육십칠 세 때. 아, 그랬는데 막상 그걸 차리려고 보니까 이건 만만치가 않더라고요. 어, 그런데 저는 이제 이제까지 이렇게 여러 가지 직종에 종사해봤지만 그 다단계는 제 사전에는 없다고 생각했거든요. 그래서 아예 관심도 안 가졌었는데 어느 날 누가 그 비비크림 하나를 선물했어요. 근데 그게 이름도 성도 없는 거라 별로 무시했죠. 그러다 아쉬워서 써봤는데 웬걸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 이제 애터미라는 그게 좀 저한테 인식이 되어왔죠. 그러다가 그걸 기회로 해서 석세스, 이런 석세스 세미나에 와서 어, 우리 회장님의 강의를 들었어요. 그 명강의. 정말 그 서-, 회장님의 강의는 제가 들어, 언제까지 들어본 적도 없는 그 확신, 자신감, 아, 그리고 열정, 그게 저는 완전히 매료됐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일을 다단계, 이 일을 하기로 했어요. 근데 한 번도 해보지도 못하고 들어보지도 않고 관심을 안 가졌던 일이기 때문에 어, 미로가 아니고 장님이 길을 걸어가는 것 같은 느낌이었어요. 그래서 이걸 어떻게 해야 되나 하고 자꾸 주저주저 하고 있을 때 우리 스폰서님께서 정말 저에게 어떤 꿈과 희망과 그 용기를 계속적으로 심어주면서 끌어주시더라고요. 그러면서 이제 차츰차츰 저를 인정해주는 친구들, 또 주변 사람들을 저쪽으로 끌어들여서 하나의 조직을 만들었죠. 제가 이 일을 하기, 할 때는 모든 사람들에게 알렸어요. 뭐 교회 사람들, 어, 심지어 저 사돈들한테까지 알렸어요. 왜? 내가 이 일을 포기할까 봐서, 그 사람들한테 면목이 서지 않을까 봐서 그렇게 열, 이제 알렸던 건데, 이제 그 결과 그 사람들이 그래도 나를 인정해주고 나를 버리고 갔던 사람들도 이제 지금은 와서 같이 일을 하고 있고 또 판매사가 되어 있고, 그리고 이제 우리 또 파트너님들께서 정말 많은 분들이 저희 센터에서는 판매사가 탄생했어요, 이번에. 그래서 저는 머지않아 또 더 나은, 더 위인 직급으로 여러분들 앞에 설 수 있을 것 같은 예감이 듭니다. 그리고 저는 이 단상이 엄청 높은 줄 알았어요. 근데 와서 보니까 별로 안 높아요. 여러분 모두들 다 올라올 수 있는 자리 같아요. 우리 모두 다 꿈을 잃지 말고 포기하지 말고 함께 성공해서 나와 또 내 주변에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 행복을 실어다 주는 그런 사람이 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